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북구 산격동 어, 경북대학교 수영장문 인근, 그리고 경북도청 구도 경북도청 인, 인근에 있는 이백에 이십구 원룸입니다. 이렇게 현관에 들어서시면은 현관이 작게 분리되어 있고요. 신발장과 중문을 거치면은 이제 원룸 공간이 나옵니다. 난방은 심야전기 난방이라서 매우 경제적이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따로 부엌이 분리되어 있고 여기에 냉장고, 세탁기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가스, 여기 조리는 가스고요. 그 다음에 온수도 요 가스라서 이제 편리하기도 한 그런 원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화장실 위치해 있고요. 경북도청터 인근에 있는 저렴한 원룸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